오십 대 이후 뱃살이 안 빠지는 이유. 혹시 여러분도 체감하고 계신가요? 이상하게도 운동해도 안 빠지고 굶어도 그대로예요. 그런데 그 이유를 의사도 잘 모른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? 오늘 영상에서는 그 진짜 원인을 알려드릴게요. 몸의 시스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눈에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이야기를 하나 해볼게요. 지인 아버지 이야기입니다. 육십사 세. 은퇴하시고 건강관리 시작하셨어요. 매일 오 킬로미터 걷고 저녁은 거의 안 드시고 빵, 국수 다 끊었어요. 몸무게는 줄었죠. 그런데 뱃살은 그대로. 왜일까요? 의지만의 문제는 아니에요. 문제는 몸의 시스템 자체가 변했다는 것. 그리고 그 변화는 대부분 세 가지 이유에서 시작됩니다. 첫 번째 이유, 인슐린 저항성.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인슐린에 무뎌집니다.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어도 젊을 땐 괜찮았지만 지금은 혈당이 높게 유지돼요. 그리고 그 결과 지방은 배에 쌓입니다. 특히 당류, 정제 탄수화물 자주 드시죠? 빵, 국수, 과일 주스 이런 게 바로 문제의 시작이에요. 두 번째 이유, 코르티솔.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입니다. 그리고 이 녀석이 문제예요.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은 생존 모드로 전환됩니다. 혹시 모를 위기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배에 저장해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을수록 뱃살이 찌는 구조입니다. 특히 은퇴, 가족 문제, 건강 불안, 오십 대 이후 스트레스는 꽤 깊죠. 작은 팁을 드리자면 명상, 조용한 산책, 깊은 호흡, 짧은 낮잠 이런 것들이 오히려 운동보다 효과적일 수 있어요. 세 번째 이유, 근육량 감소. 오십 대 이후엔 움직이지 않아도 근육이 빠집니다. 근육은 에너지를 쓰는 공장인데 이게 줄어드니 기초대사량이 뚝 떨어져요. 그 결과 같이 먹어도 더 쉽게 찌죠. 특히 배예요. 이때 중요한 운동이 있어요. 걷기만으로는 부족해요. 가벼운 근력 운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스쿼트, 플랭크, 계단 오르기 딱 십 분만 해도 복부 지방 분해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세 가지 기억하세요. 첫째, 탄수화물 줄이고 단백질 섭취. 둘째, 스트레스 관리 필수. 셋째, 근육 유지 위한 근력 운동. 이 조합이 뱃살 빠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지인 아버지도 이 원리를 이해하고 실천하기 시작했어요. 하루 십오 분 스쿼트, 아침에 명상 오 분, 밥 대신 계란 두 알. 그리고 세 개월 후 복부에서 처음으로 살이 빠지기 시작했다고 하셨어요.
오십 대 이후 뱃살, 이제는 의지나 다이어트로 해결되지 않습니다. 몸이 바뀌었고 그에 맞게 접근해야 해요. 이제 이유를 알았으니 바꿀 수 있어요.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방법을 시도해 보셨나요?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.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